7월은 우리가 어떤 시대를 얘기해 줬어요? 7월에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사사시대를 계속 이야기했어요.
블레셋을
사사시대. 이 사사라는 뜻은 어떤 뜻이라 그랬어? 사사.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서
한
고통과 저주에 빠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하려고 그랬어?
구원하려고.
구원하려고 사사들을 보낸 거야. 그래서 이 사사라는 뜻은 이제 재판하다. 그치? 이 재판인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재판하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와가지고 사사를 보내서 어떻게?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인도해주는 사람들이었어. 그런데 어떻게 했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사시대는 어디서부터였냐면 여호수아 이후야. 모세, 여호수아, 그치? 여호수아 이후부터 어디까지야? 왕, 사울 왕까지, 사울 왕까지, 사울 왕까지야. 그러면 뭐냐면 사무엘까지. 이후에서 자, 엘리 제사장 사무엘까지의 사사시대라고 해. 마지막에 하나님이 사무엘까지 불렀어. 이게 사사시대야. 그러면 이 사사시대는 우리가 지금의 시대야. 재앙시대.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자. 맞잖아. 그지? 재앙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계속 블레셋 뭐였어? 다 옆에 나라들에게 공격을 받고 전쟁으로 우리 후대들이 어떻게 했어? 포로로 속국으로 다 잡혀가고 흩어지고 이런 재앙시대였어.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는 또 우리가 잘 보자. 어떻게 했다고 했어? 엘리 제사장을 통해서 알 수 있었어. 어떻게? 말씀이 끊어졌어. 말씀이 끊어지고 어떻게 했어? 이상이 보이지가 않아. 기도 응답도 없어. 기도 응답도 없고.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 후대들, 엘리 제사장들은 어떻게 했어? 예배를 몰라.
예?
예배도 몰라. 예배를 귀중히 여기지 않았어. 그지? 말씀도 어떻게 했어? 소중히 여기지 않았어. 말씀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지. 그러니까 예배를 업신여겼다 그랬어. 이게 하나님이 무엇을 예배를 업신여겼는데 하나님 뭐라고 표현했어? 죄가 악하다 그랬어. 우리가 그러면 지금 이 시대가 어떤 시대인지 봐봐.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 렘넌트들이 안 보여. 그지? 우리는 계속 그리스도를 듣고 있고 우리는 계속 예배를 드리고 있으니까 어떻게 말씀이 끊어지고 기도의 응답이 없고 이런지를 안 보이는데 우리 지금 어른들은 그것들을 다 지금 보고 있어. 그지? 계속 복음 운동을 하던 목사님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응. 지금 나 복음운동 안 하겠다고 나이 먹어서 이제 어떻게 다 자기 제갈 길로 가고 있어. 지금 제갈 길로 가고 있는 지금 시대를 우리가 맞이하게 됐어. 그래서 이 시대는 어떻게 했냐면 이게 서클이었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어? 구원하셨다? 구원하면, 근데 구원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를 또 타락해. 타락한다는 게 어떤 거냐면 우상을 숭배하는 거야. 다른 걸. 다른 걸 숭배하면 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전쟁이 일어나. 자꾸 전쟁이 일어나. 그럼 또 다시 이 백성들이 뭐냐면 회개. 하나님 잘못했어요. 그럼 하나님은 다시 어떻게 해요? 사사를 보내서 구원하시고. 이거를 사사시대에 계속 한 거야. 사사시대에.
네?
이 사사시대 계속 한 거야. 구원해 주셨어? 근데 구원해 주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뭐 한 거야? 말씀을 잃어버리고 기도의 응답을, 기도를 내가 놓치면 우상 숭배, 타락한 게 우상을 숭배하게 돼. 다른 걸. 눈에 보이는 걸 섬기게 돼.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 전쟁이 터졌어. 하나님이 옆에 있는 나라들을 통해서 왜? 알게 해야 되니까. 그럼 백성들이 뭐해? 하나님 잘못했어요. 또 회개해. 그럼 하나님은 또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시고, 이 사사들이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일을 계속하고 있는 거야. 지금 우리가 어느 시점에 와 있는지 봐. 우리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하나님이 우리를 렘넌트로, 우리를 전도자로, 이 시대의 재앙막을 자로 불렀어. 근데 우리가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내가 기도의 비밀을 놓치고 살면 우리는 또 무엇을, 내가 이들이 우상을 막 찾아서 섬긴 게 아니야. 처음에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찬양하고 예배를 했어. 교회 다녔다니까? 교회는 갔어. 근데 뭘 놓친 거야? 언약을 놓쳐. 언약을 놓치면 그게 뭘로 흘러가? 종교생활. 그지? 성전도 있었어. 엘리의 제사장도 있었어. 그런데 말씀이 끊어지고 기도는 다 없어지고, 그러니까 응답이 없지. 이런 시대를 계속 하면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와? 전쟁이 와. 그지? 우리가 육신의 지금 시대적인 전쟁들도 많이 있지만 영적인 전쟁들이 일어나. 뭐가 안 돼? 내가 뭘 해도 안 돼. 이런 시대가 온단 말이야. 그러면 사람들이 뭐냐면 내가 원하지 않는데 자꾸 고통이 와, 재앙이 와. 그러면 하나님이 찾아, 백성들이 찾게 돼 있어. 우리 하나님 백성들을 또 찾게 돼 있어. 지금 어떻게 돼? 우리가 이 지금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또 이 시대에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서 누구를 준비하셨어? 하나님이 준비하셨어. 뭘 준비하셨어? 자, 복음 가진, 아니지, 시대 문제를 본 시대 문제를 본 자, 부모님을 준비하셨어. 그치? 한나를 준비하셨어. 그리고 또 뭐였어? 시대의 문제를 본 뭘 준비했어? 렘넌트를 준비하셨어. 그치? 그리고 시대의 문제를 본 하나님이 지도자, 목회자를 준비하셨어. 그치? 이 부모는 한나 2세야. 그치? 여기는 렘넌트는 누구였어? 오늘 말씀으로 확인할 다윗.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는 뭐였어? 사무엘. 하나님이 이렇게 시대마다 복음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재앙을 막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준비하셨어. 어제 핵심 때 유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냐면 렘넌트들에게, 그래서 리더들에게 부모가 너희에게 아무것도 해준 게 없다고 하지 마라.
부모가 선생님보다 똑똑하다.
부모가 너희보다 뭐라고 했어? 좀 더 모를 수 있어. 아, 엄마 이런 거 몰라. 엄마 모르지? 더 모를 수도 있는데 우리 부모가 우리에게 해준 거, 이 복음의 언약의 대열에 서서 우리에게 전달해 준 거, 그 하나만 가지고 우리는 감사해라 그랬어. 엄마 왜 우리 엄마는 기도도 안 하고 내가 보기엔 부족할 수 있어. 그지? 근데 우리에게 언약을 전달해 준 거, 그거 하나만으로 어떻게 해라? 감사해라. 나를 렘넌트로 낳아준 것만 해도 감사해라. 근데 그 말을 예니 언니한테 했거든. 그때 예니 뭔 줄 알아? 엄마가 낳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렘넌트로 불렀지 그러더라고요. 그거는 맞는데 <laughs> 그거는 맞는데 우리를 렘넌트로, 우리 온유를 이 시대에 렘넌트로 다윗과 같이 우리를 부르셨어. 그리고 우리에게 어떻게 해서 말씀을 주시고 영적으로 우리를 지도해 주시고 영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실 목회자를 우리에게 부르신 거야. 주신 거야. 그치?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속에서 하나님이 렘넌트 다윗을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레셋을 정복한 주역. 그게 렘넌트입니다. 자, 따라합니다. 블레셋을 정복한
블레셋을 정복한
블레셋을 정복한
자기 이름을 넣습니다.
황규진.
주역.
오.
주역.
자기 이름을 넣어야지.
김온유. 황규진.
블레셋을 정복한
김원유. 주역.
황규진.
김온유.
다윗. <laughs>
김온유. 이 시대가 블레셋 시대와 같아. 그치? 우리가 지금 이 시대를 여러분 렘넌트들 근데 답을 우리에게 주셨어. 복음인데 이걸 복음을 어떻게? 자, 묵상시대. 하나님이 묵상시대 아니고는 어떻게 해야 돼? 렘넌트가 묵상의 시대를 열어야 된다. 지금 블레셋이 뭐야? 3단체야.
사실은. 그치? 지금 우리에겐 3단체야. 이 3단체가 뭘 가지고? 문화, 내가 듣는 노래, 내가 보는 책, 내가 즐기고 있는 이 생활들이 다 뭐인 거야? 3단체로부터 온 거야. 그리고 내가 지금 가야 되는 내 부모들이 지금 겪고 있는 빛의 경제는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 경제, 이것들이 모든 것들이 지금 3단체에서 넘어오고 있어. 근데 이 3단체를 이길 수 있는 거는 이 3단체는 뭘 가지고 하고 있어? 명상. 명상을 가지고, 명상이라는 뭐야? 다른 어떤가에게 힘을 얻는다는 거야. 자기 힘이 아니라 인간 힘이, 아, 저 사람 똑똑해, 아, 저 사람 막, 야, 뭐, 그 힘이 아니라 다른 힘으로 얻고 있다는 거야. 하나님이 아닌 다른 힘. 그럼 이 힘을 가지고 이 명상을 이길 수 있는 건 우리에게 묵상 시대를 렘넌트들이 반드시 열어야 된다. 그러면 내가 지금 묵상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묵상을 어떻게 지금 누리고 있는가? 점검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WRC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나의 이번 세계 Remnant Day는 우리 Remnant들에게, 세계 Remnant Day는 우리 Remnant들에게 뭐 해야 돼요? 전환점이 돼야 돼요. 전환점. 그치? 나의 전환점이 돼야 돼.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가야 돼. 하나님, 내가 이번 세계 Remnant Day 때는요, 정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거 찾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의 것, 나의 현장 찾게 해주세요. 아니면 하나님, 진짜 내가 이번 Remnant Day를 통해서 영적 서밋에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그 힘을, 그치? 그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힘을 주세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가야 돼. 와, 가서 또 우리는 눈에 보이는 걸 와, 사람마다 와 하다가 사단이 그걸 씩 말씀 뺏어가고, 그지? 와 하다가 또 뭘 뺏어가? 내 마음 뺏어가고. 그럼 어떡해? 갔다 오면 뭔지 알아? 우리? 그거 안 느껴봤어? 끝나니까 힘들다, 아니면 공허하다, 말씀 받았는데 왠지 자꾸 다운된다. 여러분 그래요. 사단이 뺏어가면, 말씀을 뺏어가고 하나님이 기도를 뺏어가면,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돼요? 세계 Remnant Day는 영적 싸움이다. Remnant들이. 그래서 오늘부터 영적 싸움 하시면서 자, 이 묵상 시대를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묵상 시대를 가지고 도전했던 게 누구였어요? 대표적인 인물이 사실은 다윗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말씀으로 우리가 그걸 확인할 거야. 이제 이 다윗의 1번 어린 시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재앙 시대를 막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부모를 준비하셨고, 거기에 지도자를 영적인 복음 가지고, 우리 지금 이 다락방이 뭐야? 30년, 40년 동안 지금 뭐 한 거야? 오직 복음 하는 거잖아요. 그냥 복음 아니야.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게 아니야. 왜? 교회에서도, 야, 교회에서 복음 얘기하는데요? 저기 큰 제일교사도 예수 그리스도 얘기하는데요?
해. 안 하는 게 아니야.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을 모르는 게 아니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니까 돌아갔잖아. 하나님이 다시 구원해 주셨잖아. 그러면 그 전에는 뭘 놓쳤다는 거야? 오직 복음을 놓쳤다는 거야. 오직 그리스도를 놓쳤다는 거야. 그리스도도 좋은데 나 세상도 좋아. 그리스도도 좋은데 나 지금 이거 내가 하고 싶은 거 이것 좀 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거 이것 좀 하면서, 그치? 가끔 그리스도 좋은데 헤이 다음 주에도 드릴 예배인데 이번 주에는 내가 지금 친구들하고 파티도 있고, 지금 이번에 어디에서 캠프도 가야 되고, 내가 이번 주에 뭐 해야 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오직을 놓친 거야. 이 재앙시대를 막으려면 우리 렘넌트들 오직 아니면 우리 인간에게 오는 영적 문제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얘기했잖아요. 무속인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80, 90, 90%가 무속인들이야.
왜요?
교회를 다녔다는 거야. 왜 그랬을까, 규진아? 잘 물었어.
복음을 못 들어, 복음을 못 듣
잘 물었어. 교회를 다녔을 텐데.
그냥 다니기만 하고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지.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 그리스도 또 안 들어봐서 그럴 수 있지. 근데 여러분들 렘넌트들이 알아야 돼. 오직이 안 됐던 거야. 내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것도 좋고 내가 구원받는 것도 좋지만 하고 내가 지금 하고 싶은 거, 내가 갖고 싶은 거, 내가 되고 싶은 거, 즐기고 싶은 거. 우리와 명상과 묵상의 차이는 뭐야? 묵상은 하나님이 주인 되는 거야. 그치? 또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면 나는 뭐 내 거는 그럼 뭐 내 그건 없는 거예요? 아니야. 내 생각이 내 주장이 없는 게 아니라 가장 좋은 생각, 가장 좋은 주장이 나오는 거지. 내 거 없어지고 내 계획도 없어지고 내 마음도 없어지는 거야. 하나님 주인 되면 사단이 그런 마음 주는 거야. 하나님이 주인 되면 가장 좋은 마음을 주시는 거야, 나에게. 하나님 나의 주인 되면 가장 좋은 생각으로 내 생각과 마음을, 그래서 그랬잖아. 너희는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는데 내 이름으로 기도한 거는 거죠. 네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이 응답해 줄게 이래야 되잖아. 그래, 어떤 구절에는 응답해 줄게도 있어. 근데 뭔 줄 알아? 너희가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네 생각과 마음을 지키시리라. 하나님이 주인 되면 가장 좋은 것으로 내 생각, 마음, 너희가 하고자 하는 거, 그것도 모든 것들을 주시는 거야. 이게 묵상의 비밀입니다. 다윗의 어린 시절을 한번 볼게요. 우리 시편 78편 70절에서 72절이거든요. 우리 한번 찾아보세요. 빨리 찾아줘 보세요. 중요하니까. 시편 78편 70에서 72절입니다.
78편에서 어디요?
78편 70에서 72절. 자, 우리 오늘 찾았습니까? 자, 우리 소리내서 한번 읽겠습니다. 천천히 시작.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되 양의 우리에서 취하시며 전 양을 지키는 중에서 그를 이끌어내사 그의 백성인 야곱 그의 소유인 이스라엘을 기르게 하셨더니 이에 그가 그들을 자기 마음의 완전함으로 기르고 그의 손의 능숙함으로 그들을 지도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이 다윗을 택하셨는데 언제? 다윗이 양을 칠 때, 목동 때, 어린 시절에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셨다는 거야. 이 부르셨는데 그때 다윗이 어떻게 하는 거야? 자, 첫 번째, 손에 마음의 완전함. 우리 보자. 마음의 완전함. 이 마음의 완전함이라는 건 뭐야? 우리 마음이 어떻게 완전할 수 있어? 아까 얘기했지. 시도 때도 널뛰듯이 막 뛰는데, 그치? 어떨 때는 좋았다, 어떨 때는 싫었다, 짜증났다, 막, 그치? 마음의 완전함이란 뭐야? 믿음. 하나님이 주시는 것만은 우리에게 완전할 수밖에 없어. 하나님이 이 안에 마음속에 믿음을 주셨다는 거야. 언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이게 뭐야? 우리에게 복음. 다윗은 그걸 먼저 어렸을 때 준비하고 있었어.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 손의 능숙함으로. 손의 능숙함이란 뭐야? 손에 능숙하다. 이건 기술이야. 실력이야. 그지? 실력. 기능. 내게 주신 기능. 그래서 어떻게 했어? 손의 능숙함으로 어떻게 했어? 물매질을 가지고 양을 지켰어. 그 어렸을 때부터 다윗이 지금 준비한 거야. 이렇게 마음과 기능을 준비하면 이게 뭐야? 달란트. 하나님이 다윗에게 이미 달란트를 준비케 하셨어. 무엇을 위해서? 미래를 준비하게 하신 거야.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 우리가 금토일 시대를 하고 금토일 시대를 통해서 우리가 독서를 하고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아직 나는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맞아. 다윗도 양칠 때 그랬어. 어? 아, 내가 양을 치고 나는 목동이 되어야지. 맨날 그지? 그랬을까? 아니야. 근데 뭘 준비하고 있었던 거야? 이 믿음과 확실한 믿음, 이 마음을 지킨 거야. 실력을 계속해서 하나님이 준비하셨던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청소년 시절에 이걸 준비하고 있는데 청소년 시절에 어떻게 했어? 하나님께서 자, 사무엘상 16장 1절에서 13절 보면 사무엘이 다윗에게 갑니다. 다윗에게 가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이 사무엘을 보내잖아. 다윗에게 머리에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울 것이다. 이렇게 청소년 시대를 이제 정확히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발견케 하셨어. 어떻게 왕으로. 근데 이날 왕이라 하면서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이날 이후로 사무엘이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한 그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 감동되니라. 이게 뭐예요? 성령 충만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그지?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정확히 뭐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내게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으로 오십니다. 이 오신 그리스도로 우리가 어떻게 했대? 충만할 때, 이 묵상을 누릴 때 어떻게 된 거야? 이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그래서 사무엘상 어떻게 16장 <clears throat> 23절에 보면 이거는 어떻게 했냐면 사울왕에게, 사울왕이 하나님이 사울왕도 세웠잖아. 근데 이 사울왕이 어떻게 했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
불순종.
뭘 놓쳤어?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예배도 놓친 거야. 제사도 놓친 거야. 목회자를 무시한 거야. 뭐냐? 사무엘이 와가지고 제사를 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돼? 내가 드릴게. 갖고 양 잡고 전쟁이 나가야 되니까. 응. 기다리지 못하고 자기가 제사를 드리잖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떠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떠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사울에게 귀신이 들렸어요. 사울에게 귀신이 들리니까 잠도 못 자고 소리 지르고 이상한 말을 하겠지? 그러니까 밑에 있는 신하들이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아, 저 베들레헴의 이새의 아들 그 다윗이란 청년이 찬양할 때 이 귀신을 떠난다더라. 그 소리를 듣고 다윗을 불러요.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어? 찬양할 때, 그치? 어떻게 합니까? 귀신이 떠나가게 되는 거야. 우리 렘넌트들 봐봐. 우리가 찬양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 다윗은 벌써 이때 시공간을 초월하는 뭘 누렸던 거야? 보호자의 능력을 다윗은 알고 있었던 거야. 언제? 어려서부터 묵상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걸 안 거야. 실제적으로 누린 거야. 내가 아침에 일어나서 분명히 7망대, 7여정, 7이정표 내가 입술로 고백하지만 내 속에 어떻게 돼? 아, 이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진짜 이 성령의 역사들이 일어나는구나, 일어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 렘넌트들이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였어?
사무엘상 17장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이야. 누구를 만났어? 하나님이 청소년 때 골리앗을 만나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옵니다. 골리앗. 그치? 골리앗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 이 하나님의 시간표가 반드시 와요. 우리 렘넌트들. 이게 여정이거든요. 7이정표, 이정표거든요. 지금 우리 렘넌트들이 7이정표를, 아니, 여정을 가고 있어. 가고 있는데 7 이정표가 우리에게 나타나. 그치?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WS를 통해서 내가 진짜 렘넌트구나. 내가 진짜 하나님 자녀구나. 내가 진짜 시대재앙 막을 전도자구나. 이 만나는 이정표. 이 다윗은 이미 그걸 누리고 있을 때 하나님이 골리앗이라는 시간표를 만나게 하십니다. 이때 하나님 뭘 주신 겁니까? 증거를 주십니다. 그지? 너가 렘넌트요. 너가 하나님의 자녀요. 너가 하나님 이 시대의 재앙 막을 자요. 증거를 주시게 되어 있다는 거야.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는 청년 시절. 자, 나의 시간표, 우리 지금 이정표입니다. 우리 다윗의 이정표. 자, 여정을 가고 있는 여정입니다. 자, 청년 시절에는 어땠어요? 청년 시절에는 자, 다윗이 된다고 하나님이 왕이 될 거라고 달란트를 딱 주셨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딱 뚫려야 되잖아. 딱 머리에 기름도 부었고 성령의 충만함도 받았어. 근데 어떻게 했어? 청년 시절에 어려움이 와.
사울왕이 화나가지고
이게 어려움 보면 어려움이라고 표현했지만 진짜 자기를 죽이려고.
사울왕이 막 먹는
그치? 군인이 쫓아다녀. 한 사람도 아니고 군대가 쫓아다녀. 나를. 어려움이고 위기이고 청년 때 이걸 만나게 됩니다. 도망자가 되기도 하고, 그치? 도망자로 살기도 하고. 이때 중요해, 렘넌트들. 나한테 위기가 오고 어려움이 왔을 때 이때 중요해. 다윗이 무엇을 했는지 기억해야 돼. 뭐만 했어? 무엇을 했어? 절대 사람 죽이지 않았어. 뭘 의지했어? 오직 여호와만 의지했어요. 그지? 오직 여호와만 의지했어. 우리가 시편을 알 수 있는 거야. 시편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야. 시편 23편이 뭐였어? 얼마나 표현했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가 다닐지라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다녔다는 건 엄청 힘들었다는 거야. 그치? 죽을 것 같았다는 거야. 사망이라는 건. 아, 진짜 죽겠다. 음침한 골짜기 다닐지라도 어떻게 해를 받지 않는데. 왜? 여호와 하나님 나의 지팡이요. 여호와 하나님 나의 막대기가 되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지팡이는 뭐야? 나를 인도하고, 막대기는 뭐야? 싸우는 거잖아, 때리는 거잖아. 지키신다는 거야. 하나님이 나의 막대기라니까. 하나님이 나의 지팡이라니까. 우리가 어려움 왔을 때 우리 렘넌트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임금 시절이야. 자, 우리는 반드시 성공 시절이 옵니다. 근데 이때도 중요해. 그것도 한번 우리 렘넌트들이 다 기억해야 돼. 예를 들어서 나는 분명히 하나님이 서밋의 자리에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세우실 거야. 성공자의 자리에 앉으실 거야. 이때도 중요해. 하나님이 반드시 작품을 남기실 거거든. 렘넌트들 작품을 남기시는데 이때 자, 아가서 4장에 보면 하나님이 자, 망대를 세웁니다. 절대 망대를 세웁니다. 렘넌트들. 어떻게 해요? 망대는 뭐야? 지키는 자야. 내가 나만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을 지키고 살리는. 그러면서 어떻게 했어? 두 번 제일 중요한 우리가 성전을 건축하게 됩니다. 그죠? 성전 건축. 왜 성전을 건축할까? 그치? 남기는 거야. 미래 후대들에게 반드시 남기는 거야. 성전이 세워지면 거기에서 뭐 해야 되니까?
예배드려.
그렇지. 예배를 드려야 되니까. 우리 후대들에게 이 속에서 뭐 해야 되니까? 기도를 해야 되니까. 이 속에서 뭐 해야 되니까? 전도와 선교를 할 수 있도록. 그치? 이 다윗이 성공했을 때 유 목사님이 또 그 말씀을 주셨어. 우리 렘넌트들, 아, 나는 성공하면 이렇게 해야지? 이것도 중요하다. 근데 지금 내가, 그지? 그 자리에 갈 수 있는 준비가 되어져야 된다 하면서 우리 렘넌트들도 이 다윗이 성전 건축이라는 걸 왕이 돼서 한 게 아니야. 알지? 왕이 됐으니까 아, 성전 건축이 아니야. 이 왕이 돼서 성전 건축할 수밖에 없었던 건 뭐였어? 이 사무엘이 기름을 부으면서 말씀을 주실 때, 언약궤 이야기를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언약을 놓치고 예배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이 모든 것들을 하니까 어떻게 한 거야? 그때 잡은 거야. 성전 건축. 그래서 이 임금 시절이 됐을 때 이거 붙잡은 언약을 그대로 실천하게 된 겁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자, 결론입니다. 지금 세계 렘넌트 대회가 있습니다. 이 결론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한 주 동안 하나님이 나의 세계 렘넌트 대회를 놓고 기도하면서 나의 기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떻게 돼? 기도를 누리고 있는지, 내가 어떠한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지, 영적인 걸로, 영적 기도 제목을 가지고 이게 이제 곧 묵상인데 나의 묵상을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묵상을 어떻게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해야 돼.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해라니까 이렇게 해봤다. 해보면은 아, 나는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게 나와. 근데 이걸 안 해본 사람은 절대 내 기도가 안 나와. 그 호흡도 선생님이 그랬다니까. 유 목사님이 해보라 그랬어. 해봤는데 나는 이렇게 막히네. 나는 이때 힘드네. 그럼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한쪽 코도 막아보고 이쪽 코도 막아보니까 아, 이런 일이 일어나네. 그래서 선생님이 어떻게 돼? 아, 걸을 때 호흡하니까 너무 숨이 차네. 계단 올라갈 때는 어떻게 호흡할까? 이걸 계속 하다 보니까 나만의 호흡이 나오더라고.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묵상, 그지? 강단의 말씀을 잡고 말씀 속에 나오는 기도 제목을 잡고 묵상 속으로 들어가는 걸 도전해야 됩니다. 근데 묵상은 뭐가 된다고 해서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인 되는 시간, 그 시간이 주인 되는 시간이 묵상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7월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문제를 우리에게 알게 하셨고 그 재앙시대, 사사시대의 문제가 그 시대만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오늘날 우리 앞에 놓인 문제임을 우리에게 알게 하신 하나님, 거기에 대한 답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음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다음 주에는 우리가 세계 Remnant Day입니다. 미스바 기도입니다. 미스바의 운동입니다. 237 5천 종족이 모이는 미스바 운동입니다. 우리 Remnant들이 이 미스바 운동을 통해서 이 Remnant들이 기도의 비밀을 깨닫게 하시고 이 다윗처럼 우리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도록 이 묵상의 깊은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하나님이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찾는 인생의 전환점, 우리 Remnant들의 다윗과 같은 이 인생의 여정, 어린 시절, 청년 시절, 청소년 시절 이 이정표를 우리 Remnant들이 찾고 확인하고 미리 볼 수 있도록 우리 Remnant들에게 영적 서밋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